예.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이고니온에서 이제 이고니아에서 복음 전하다가 그를 반대하고 그를 박해하기에 쫓아온 유대인들에 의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어디로? 예, 루스드라로 이제 이렇게 도망오게 됩니다. 이렇게 루스드라에서 복음 전하다가 대문 앞에 앉아 있는 앉은뱅이를 고쳐주는 사건이 일어나죠. 이것은 성전 비문 앞에 앉아 있는 그 앉은뱅이를 베드로가 고쳐준 사건과 좀 유사한 그런 내용이 되겠는데, 아무튼 앉은뱅이를 고쳐주게 됩니다. 자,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으니까 루스드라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와, 신이 사람의 형상을 입고 내려왔다 라고 하면서 제사를 하려고 합니다. 예, 바울은 말하는 자이므로 허메라 하고, 이제 그 바나바는 등치가 좀 좋았다고 그래요. 등치가 좋고 옆에 이게 듬직하게 서 있으니까, 저 사람은 제우스고, 이 사람은, 말하는 사람은 허메. 그러니까 이제 스스는 제우스고요. 허메는 제우스의 아들로서 웅변의 신, 그 다음에 죽은 자를 하데스, 지옥으로 옮기는, 데려다주는 그런 이제 중간자의 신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제 대통역, 대화, 웅변 이런 것을 하는 사람이 이 헤르메스 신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누가 얘기를 해요? 이제 바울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말하는 자이니까 헤르메스 신, 헤르메스 신이고, 그 옆에 듬직하게 서 있는 저 사람은 그 아버지 제우스 신이구나. 그래서 이제 뭐 어떻게 해요? 이제 제사장까지 와서 소하고 화관을 들고 와서 소를 들고 오고 화관을 들고 와서 가지고 와서 뭐요? 제사하고자 합니다. 그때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안 된다, 하지 마라. 나는 너희와 우리는 너희와 똑같은 성품과 몸을 가진 인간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제사하지 마라. 우리가 이 지금 와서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은 너희들의 이 잘못된 행동을 버리고 그 제우스를 섬기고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을 버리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19절부터 보면, 예, 그러면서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또 누가 쫓아와요? 예, 이고니온에서 이 바울을 박해했던 그 사람들이 또 소식을 듣고 이제 또 쫓아왔습니다. 쫓아와가지고는 뭐요? 이제 사람들을 또 이렇게 회유해서, 예, 바울을 또 핍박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을 하죠. 자, 오늘 이런 연속적인 사건 속에서 오늘 우리는 세 종류의 사람을 보게 됩니다. 예, 복음을 전하는 사람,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끝까지 복음을 반대하는 유대인들, 그리고 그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루스드라 성 안의 사람들. 우리는 이 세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 사람들 속에서, 세 부류의 사람들 속에서 나타나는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상고해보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유대인들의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좀 편견적인 그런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복음을 반대합니다. 그들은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정말 옳은 것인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오직 뭐요? 그들은 복음, 자신들이 지금까지 지켜왔던 그 율법적인 믿음을 지키고자 무조건적으로 뭐요? 복음을 반대하는 그런 편견적인 믿음의 모습을 가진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볼 때 이게 정말 옳은 것인지 이게 정말 그른 것인지 이렇게 따져보지를 않고 무조건적인 내 생각과 다른 모든 것들을 비판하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편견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정치의 모습도 좀 그런 점도 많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 모습 속에서도 그런 편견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이게 되잖아요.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도 어떤 편견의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음식을 대하기도 하고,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 어떤 내 첫인상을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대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생각과 모든 다른 차이점도 무조건 내가 가진 생각만 옳아라는 그런 편견적인 모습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윽박지르고 또 이렇게 내 고집만 이렇게 나타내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대화와 타협이 상실되어진 이런 모습들 속에서 우리는 온전한 그 어떤 인간관계가 형성되어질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편견적인 믿음을 가진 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뭐요? 온전한 복음은 들려오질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무조건적으로 그냥 무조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바울이 가서 어디에 가서 복음을 전하든 그 전하는 곳곳마다 쫓아다니며 바울을 괴롭히고 바울을 죽이려 하고 복음을 반대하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오늘 우리 속에도 이런 편견적인 믿음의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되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믿음 안에서도 우리는 참 편견적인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칭 성경을 잘 아는 사람 믿음이 좋다. 예, 성경을 잘 모르면 믿음이 없다. 어떤 사람이 또 이렇게 기도를 잘하면 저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고, 어떤 사람은 기도를 잘 못해. 그러면 저 사람 믿음이 없어. 이렇게 편견을 가질 수도 있어요. 우리는 어떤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어떤 형태를 보고 저 사람이 믿음이 있다 없다를 판단할 적이 참 많죠. 이게 뭐예요? 편견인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어떤 드러나는 모습으로 우리를 판단하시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죠? 예, 지난번에도 설교했지만 우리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뭘 보신다고요? 중심을 보신다고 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어떤 형태를 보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정말로 그 마음속에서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가느냐에 의해서 우리를 판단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런 너무 외적인 모습에, 편견적인 모습에 이렇게 얽매이지 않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가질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좀 성숙한 모습을 좋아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저 사람 어떤 믿음의 성숙한 모습을 우리가 또 이렇게 많이 추구하려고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좋아하셨어요. 그죠? 어린아이를 좋아하신 이유는 뭘까요?
그 아이가 성숙해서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 아이의 어떤 모습? 순수한 모습, 순진무구한 모습을 좋아하신 거예요. 수준이 높고 낮은 것, 지식이 높고 낮음을 따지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그가 어떤 지식적인 수준이나 어떤 믿음, 어떤 수준들이 좀 낮은 것 같지만 그 마음에 순수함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좋아하시는 것이지 학식이 높고 지식이 높고 이런 것을 좋아하시는 것은 아님을 우리가 기억하셔서 우리는 꼭 어떤 성숙한 모습, 지식이 많은 모습만 믿음이 좋은 것이란 이런 편견적인 그런 생각을 버리고 우리가 좀 더 이렇게 좀 포괄적인 넓은 모든 것들을 이렇게 품어 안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정말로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우리 루스드라 성 안에 그 사람들의 갈팡질팡하는 모습 속에 나타나는 오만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이 바울이 앉은뱅이를 고쳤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반응해요? 신이다. 야, 이 사람들은 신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 소문이 퍼지자 거기에 제사장이 또 제우스 신당에 제사장이 뭐를 가져와요? 소를 들고 옵니다. 소를 몰고 와요. 그리고 늘 제우스 신당에 바치는 화관, 꽃다발을 들고 와서 바울과 바나바 앞에 놓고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예, 제사장과 모든 성 안의 사람들이 신이다라고 이렇게 외치며 그에게서 제사하려고 했는데, 그랬던 바울과 바나바를 어떻게 합니까? 이제 유대인들이 와서, 야, 이 사람들은 우리가 박해하는, 우리가 반대하는 잘못된 사람들이야 라고 이제 사람들을 꼬셔서 꼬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 성 안의 사람들이 조금 전까지만 해도 헤르메스 신이요 제우스 신이라고 외치며 제사하고자 했던 그 사람들을 뭐요? 돌로 치려고 합니다. 야, 우리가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잘못을 범했잖아요. 그죠? 신을 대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루스드라 성하는 사람들도 뭐요? 어찌 보면 그들의 믿음 속에서 보면 그들의 이제 우리의 지정이 그리스도와 기독교의 관점이 아닌 그들의 그 헬라 문화 속에서 나오는 그 신앙 속에서 보면 그들은 뭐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지금 신을 대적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죠? 조금 전까지 어떤 신이었어요? 헤르메스 신이었고 제우스 신이었잖아요. 그리스 신화에서 신이 인간으로 오는 모습은 그들에게는 아주 어색한 모습이 아니에요. 그죠? 얼마든지 제우스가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헤르메스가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에 의해서 저 사람들은 잘못된 사람들이라고 저들은 죽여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회유를 받으니까 어때요? 금방 신으로 생각했던 그 사람들, 능력을 발휘했던 그 사람들을 뭐요? 돌려치려고 하는, 얼마나 신을 대적하는 오만한 믿음의 모습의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오늘 우리 속에서나 이런 오만한 모습이 없는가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사람들도 신이 죽은 사회를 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필요 없는 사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속에 과연 사람들이 얼마나 신을 필요로 하고 있을까라는 거죠. 얼마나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있을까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차라리 신을 죽여버리고 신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의 오만한 모습입니다. 혹시 내 속에도 그런 오만한 모습은 없는지. 아, 나에게 하나님은 필요 없어. 하나님이 좀 없었으면 좋을 것 같아. 네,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또 우리의 모습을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오만한 모습은 우리 인간 사회 속에서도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 좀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요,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이런 잘못된 그런 나를 자랑하고자 하는 그런 잘못된 모습은 없는지 오늘 우리도 이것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편견적인 믿음의 모습과 오만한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 앞에 정말 무엇이 참된 믿음의 모습인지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바나바와 바울이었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본성을 거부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이렇게 누가 나를 띄워주면, 아니 내가 스스로 나를 띄우고 싶고 또 사람이 나를 띄워주면 뭐요? 그 띄움에 도취되어 살아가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욕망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왜 범죄했습니까? 이 마귀가, 뱀이, 야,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단 말이야. 얼마든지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것만 먹어봐. 네, 그 유혹에 뭐요? 넘어가서 결국 범죄를 저지르게 되잖아요. 이게 인간의 본성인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그런, 내가 정말 모든 사람들 위해 뛰어난 인간이 되어 가고 싶은 것, 이게 바로 뭐냐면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오늘 바울이 앉은뱅이를 고쳤습니다. 야, 너 일어나 걸어! 그러니까 어때요? 바로 걸었어요. 천천히 걸은 것도 아니에요. 그죠? 바로 걸었어요. 자, 우리가 인간의 논리로 보면 우리가 발을 다쳐서 기부스를 했다. 뼈가 부러져서 기부스를 했다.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기부스를 하고 있다가 풀면 바로 잘 걸을 수 있습니까? 잘 못 걸어요. 자, 이 사람은 평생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바로 걸었어요. 이 놀라운 기적이잖아요. 야, 그렇다면 와, 나에게 이런 능력이 있네? 와, 내가 하니까 되네? 근데 더군다나 이 루스드라 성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와, 허메와 제우스 신이네? 헤르메스와 제우스 신이네? 라고 외칩니다. 와, 내가 신 같은 존재네? 그 칭찬에 도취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어때요? 아니야. 나는 너희와 똑같은 사람이야. 이 일은 하나님이 한 것이지 내가 한 게 아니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신 그 하나님을 너희들에게, 그 예수님을 너희들에게 소개하기 위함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바울과 바나바의 대단한 점은 뭐냐면 이러한 어떤 편견의 믿음, 오만해지고자 하는 믿음, 그런 믿음이 아니라 정말로 인간의 본성을 거부하며 오직 순수하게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고 싶어하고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기를 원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진정한 믿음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남들보다 좀 잘났어도, 내가 남들보다 좀 잘하는 것이 있어도 그것으로 내가 도취되어져서 다른 사람을 우습게 보고 그 다른 사람 앞에 내가 드러나는 그런 편견과 오만의 모습이 아닌 정말로 겸손한 믿음의 모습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바울과 바나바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 속에 있는 편견과 오만을 버리고 인간의 본성을 거부하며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만 위해 살아가는 우리 귀한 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